겸이 캡틴 아메리카로 변신했는데 둥이를 공격하러 가볼까요?
나도 그럼 헐크로 변신하겠다.
<laughs>
나 헐크로 변신하겠다.
오! 둥이 헐크가 왔습니다. 둥이 헐크. 오! 캡틴 아메리카랑 헐크랑 진짜 싸우는 것 같아. 우와! <laughs> 헐크가 당했습니다. 캡틴 아메리카 역시 가면이 있어서 그런가 엄청 센데. <laughs>
나도 저거 하고 싶은데.
어?
나도 저거 하고 싶어.
아, 둥이도 저거 가면하고 싶어? 가면만 해볼래? 어?
가면 치료 저거 따라해.
아, 이거 옷도? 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고.
바꿀래? 자, 게임을 시작하지. <laughs> 캡틴 아메리카. 캡틴 아메리카 혼자 넘어지고 난리가 났어요. 둥이 <laughs> 캡틴 아메리카. <laughs>
아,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. 근데 왜 밥을 쓰고?
둥이야, 둥이야. 스톰트루퍼가 공격하러 왔어. 캡틴 아메리카가 당나귀를 타고 있어요.
난 유니콘이다.
<laughs>
달래봐.
달리마야? <laughs> 야, 둥이야. 둥이는 캡틴 아기리카 같아. 귀여워. 넌 진짜 스톰트루퍼 같다. 스톰트루퍼가 쉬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근데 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. 눈 감고 있는 거 아니야?